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피부가 예민한 편이다 보니까 물리적인 자극으로 각질 케어를 해주기가 어려운 피부인데다가 요즘은 또 미세먼지도 많아지다 보니까 피부에 좀 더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저처럼 예민한 피부에 피부 진정 그리고 각질 케어까지 해줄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의 리뷰 아이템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디어스노우의 마이카밍 터치패드 제품이에요. 이 디어스노우의 패드는 진정과 피지, 각질, 보습에 순수 식물의 효능까지 담아낸 더마 케어 제품으로 이 안에는 눈연꽃이라는 희귀식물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보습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성초 추출물이 51,000ppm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진정 케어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PHA 계열의 대표 성분이면서 로얄젤리나 꿀 등에 들어가 있는 천연 성분인 글루코노락톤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각질 케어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또한 자연유래 성분인 대왕송잎, 당느름나무 뿌리, 칡뿌리, 달맞이꽃을 이용을 해서 특허를 받은 안티세범 P를 함유를 하고 있어서 피지 케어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이 제품의 적용 시험 결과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으로 저처럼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서도 충분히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pH도 5에서 5.5 정도의 약산성 제품으로 더 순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패드 제품이에요. 그럼 저도 이 디어스노우의 마이카밍 터치패드 제품 직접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안쪽에 이렇게 집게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고 집게로 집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위생적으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실링을 뜯어서 이 패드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패드가 진짜 딱 봐도 지금 엄청 촉촉한 게 눈으로 보이거든요. 제일 윗면인데도 이렇게 촉촉하게 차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안에 수분 진정 에센스가 무려 160ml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패드 한 장 한 장이 엄청나게 촉촉하게 되어 있고 이 한 장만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만큼 촉촉한 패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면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엠보면하고 매끈한 면이 있는데 피부 진정이나 마스크팩으로 사용을 하실 분들은 이 매끈한 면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피지나 노폐물 관리, 각질 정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엠보면을 사용을 해서 피부를 부드럽게 닦아내어 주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세안을 해주시고 난 뒤에 따로 기초 케어를 해주실 필요가 없이 그냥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눈가를 제외한 얼굴 전체를 피부결 방향대로 이렇게 닦아내어 주시면 돼요. 그럼 저도 세안해서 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저는 세안을 해주고 왔고 요거 바로 그냥 사용을 해주면 돼요. 저는 각질을 조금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남아있던 메이크업 잔여물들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따로 건조한 부위들은 또 부드러운 면으로 이렇게 팩으로 좀 붙여놓고 있다가 조금 있다가 떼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다른 거 관리 필요 없이 이렇게 나이트 케어나 데일리 케어로 사용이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네, 여러분 이렇게 디어스노우의 마이카밍 터치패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디어스노우의 마이카밍 터치패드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